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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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티스트 웨인입니다. 아티스트 웨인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티스트 웨인입니다. 제가 엊그저께 밖에 나가서 시간이 안 나가지고 계속 밖에 나가서 촬영을 했는데 촬영본을 돌려보다 보니까 제가 너무 횡설수설을 했더라고요. 왜 크롭에서, 왜 풀프레임에서 굳이 크롭이 필요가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날 너무 피곤하기도 해서 눈도 다 풀려있고 무슨 말을 하는지도 도저히 모르겠어서 지금 다시 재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풀프레임에서 크롭바디로 제가 갈아탄 이유 첫 번째, 가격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사진 혹은 영상 자체의 퀄리티만 놓고 봤을 때는 크롭바디와 풀프레임을 사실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요. 같은 화각, 같은 심도를 맞춰서 찍었을 때 그거를 차이를 딱 느끼시는 분은 제가 봤을 때 거의 없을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풀프레임 카메라들은 그 풀프레임 카메라에 대응하는 렌즈들이 기본적으로 정말 너무 비쌉니다. 소니의 G마스터 렌즈 너무 비싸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GM 렌즈 같은 경우가 소니 A7, 그러니까 소니 렌즈를 기준으로 소니 GM 렌즈는 기본적으로 250만원 이상으로 뛰고요. 크롭바디 렌즈 같은 경우는 시그마 렌즈를 사용하면 훨씬 더 좋은 가격대의 렌즈를 형성을 할 수가 있고, 특히나 소니의 18-105 렌즈 혹은 1018 렌즈 같은 경우는 아무리 비싸봤자 1000불, 100만원대 정도의 형성이 돼 있어서 아무리 비싸봤자 그 정도 내에서 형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크롭바디는요, 소니 기준으로 소니에서 정말 아주 잘 만든 렌즈죠. 18-105 f4 줌 렌즈예요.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 좋아요. 처음에 다른 분들이 다 너무 좋다고 하셔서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실제로 제가 사서 써보니까 정말 너무 좋아요. 더군다나 줌도 이 안에 내장 줌이어서 이 앞코가 이렇게 돌격형이 아니에요. 튀어나오지 않아요. 그게 좋은 점이 뭐냐면요, 짐벌을 달면서 촬영을 할 때 이 화각을 바꾸면 밸런스를 다시 맞춰줘야 돼요. 이 친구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줌이 안에서 알아서 당겨지고 조여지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화질도 너무 좋고요. 근데 이거는 뭐 이 렌즈에 대한 리뷰가 아니니까 간단히만 얘기를 할게요. 근데 크롭 센서 카메라들의 렌즈들은 대체적으로 가격대가 좀 낮은 편이에요. 뭐 그렇다고 싼 거는 아니지만 풀프레임 렌즈보다는 훨씬 싼 편이죠. 풀프레임 카메라, 풀프레임 렌즈 하나를 구성할 수 있는 가격대로 크롭 센서 카메라 두 개? 렌즈 두 개 정도는 구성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가격이 나올 거예요. 두 개를 비교를 하면. 자, 그리고 센서 크기예요. 제가 첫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카메라를 볼 때 가장 봐야 할 중요한 스펙 중에 하나가 센서 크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영상에서는 사진과는 달리 센서 크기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엄청나게 얕은 심도를 계속 쓰는 게 아니라면요, 센서 크기가 그렇게 엄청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영화 제작이나 그런 데서 볼 수 있는 되게 큰 시네마카메라 같은 것들 있죠. 제가 계속 시네마카메라를 언급을 하는데 몇 천만 원짜리 시네마 카메라들이요, 슈퍼 35mm 라는 센서를 써요. 그 센서 사이즈가 APS-C 이 크롭 센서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크롭 센서도 충분히 좋은 영상을 뽑아낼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기동성이에요. 풀프레임 카메라를 제가 들고 다니면서 짐벌에 올려서 촬영을 하고 저 혼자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브이로그 촬영도 하고 그래 봤는데 너무 무거워요. 정말 너무 무거워요. 물론 크롭도 뭐 케이지 달고 마이크 달고 이러면 주렁주렁 하면은 무거워지는 건 사실이지만 기본적으로 베이스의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제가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해보니까 처음에는 제가 막 엄청 큰 카메라 들고 다니고 렌즈 이따만한 거 끼워서 들고 다니면 나 전문가야 이런 거를 살짝 즐기기도 했는데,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인식도 있습니다. 그런 인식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의 본질은 영상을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만드냐, 영상을 얼마나 제대로 만드냐에 초점을 맞춰야 하잖아요. 단순히 큰 카메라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자기한테 필요한 카메라를 자기가 구입해서 용도에 맞게 사용하면 합리적인 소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면에 있어서 기동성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었고 그 이유도 제가 크롭 센서로 옮긴 역할을 한몫했습니다. 제가 아까 시네마 카메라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크롭 센서 이 카메라도요, 뭐 케이지, 리그, 외장 모니터, 시네마 리그, 앞에 매트 박스 이런 거 달면요 결국에 이만해질 수 있어요. 진짜 이만해질 수 있어요. 짐벌도 이런 스틱형 짐벌 말고 이렇게 네모나게 된 짐벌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찍으면요 그렇게 이 사람 아마추어네 이런 소리 안 들을 수 있거든요. 물론 그렇게 되면은 기동성의 장점이 무의미해지는 건 맞지만 그래서 뭔가 있어 보이고 싶고 그런 전문가틱한 룩을 원하신다면 크롭도 방법이 없지는 않습니다. 그런 걸 <laughs> 즐기시지 마세요. 네, 어쨌든 제가 풀프레임에서 크롭바디로 옮긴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뤄봤는데요. 사실 가장 큰 이유는 제 용도에 맞지 않아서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하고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티스트 웨인이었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끝!